괜히 이용하는 것 같으니까 안 할게요. 아직은. 나중에 좀 많아지면 할게요, 형님. 그냥 오늘 놀아요, 같이. <clears throat> 한 판. 그래서 어차피 한 번 깨고 방종해야 돼요. 이게 이렇게 이렇게. 아, 켜낭이 아니죠. 한 번 깼다니까요. 깨고 지금 두 번째 하는 거예요. 학고방이요? 에이, 학고방이라뇨. 저는 학고방 그런 거 생각 안 합니다. 예. 오프라인에서 제 앞에 있던 수백 명, 그리고 뭐 해운대 살 때는 수천 명 <clears throat> 관객들에 대한 예의가 아닙니다. 그런 사람들 앞에서 게임에 대해서 이야기했으면 자존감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, 형님. 다른 BJ 뭐 1년에서 시청자 1000명 모으면 나는 뭐 10년에서 1000명 모으면 되는 거야. <clears throat> 형님 무슨 색깔이지? 주황색? <laughs> 어? 장애 어서와! 그 장애니? 아우, 장애. 너 이상한데? 성격이 좀 변한 것 같다. <laughs> 아, 그래? 네. 우리 블소 최고의 스타 암살자 박진유 선수. 잘 지내고 있어. 형 요즘 블소 안 해. <clears throat> 이거에 빠졌어. 그래 계속 이거 할 것 같아. 재밌어. 아마 더 이거는 올라갈 거야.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. 이런 컨텐츠를 아프리카에서 놔둘 리가 없어. BJ 리그를 하든 뭘 하든 뭘 할 것 같아. 언젠가는. 대회용 맵도 제작된다고 하고. 아니요. 저는 메타가 여러 가지잖아요, 이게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유령 메타로 깼다. 그럼 야마토로도 깨보고 싶고 뭐 수리검으로도 깨보고 싶고 그런 게 있어요. 예. 저는 그래요. 저는 약간 그게 이제 MMORPG라서 그런 것 같아요. 그 출신이.
MMORPG 출신이라서 좀 공략에 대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근데 그러니까 이게 원 제작자는 군대를 갔대요. 원 제작자는 군대를 가셨고 이제 그 이어서 하시는데 아, 열정이 대단하시더라고 그분. 내가 그분 방송 가서 팬갑했어. 최근에 이제 팬갑한 방송이 두 군데가 있는데 형님이랑 저기 뭐냐 제작자님. 테스트를 밤새도록 하면서 그 밸런스를 맞추더라고요. 편식 고마워. 그남 그녀 고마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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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카오 어서와. 아, 요즘 서든 내가 깔았는데 <clears throat> 잘 안 되더라. 그래가지고 용병, 그러니까 내가 진짜 서든도 컨텐츠로 하려고 했는데 용병을 뛰다 강퇴를 당했어. 이틀 전에. 못한다고. 내가 복귀 딱 이틀 차에. 아, 그래가지고 아, 랜타디를 열심히 해야겠구나. 이게 에임이 예전 그 선수 때처럼 안 되더라. 에임이 막 부들부들 거리던데 막 그냥. 진짜 강퇴당했어. 진짜. 이제 팩트예요, 팩트. 그러니까 맘 상한 게 아니라, 그러니까 시청자를 재밌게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네. 야, 이거 나 지금 뭐 실수한 것 같은데? 아니구나. 그러니까 시청자를 재밌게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근데 적어도 제가 어느 정도 그 탑급에 찍었던 걸로는 그 웃음거리가 되기는 좀 그렇더라고. 그래도 그 게임으로 상금도 타고 방송도 나가고 그랬었는데, 그래가지고 그냥 포기했죠.
그냥 추억으로 간직하는 게 더 이쁠 것 같아서. 아니, 몰라서 강퇴는, 근데 일단은 그 몰랐기 때문에 더 팩트지. 그러니까 내 이름값이랑 상관없이 그냥 봤을 때 뭔가 좀 용병으로서 좀 부적절했다고 이제 판단했겠지. 근데 좀 급식들이었어. 어? 잠깐만. 이거 혹시 수리검? 따세! 여왕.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. 어. 아, 그래요? 아, 또 진짜 언젠가는 이렇게 한번 겹칠 그 갈 것 같아서. 진짜 스타 판을 하나도 못. 아, 근데 예전에 저 뭐냐 블소 행사할 때 이제 2014년도인가? 잠깐, 내가 이걸 왜 하지? 오, 저글링 오졌구요. 제가 블소 그 행사할 때 있었거든요. 그 임진록이라고 있었는데 이제 홍진호 선수랑 임요환 선수가 블소를 이제 큰 대회, 저희 대회 이제 해서 하는 거였어요. 근데 이제 딱 이렇게 그 CGV 그때 이제 제가 해설이 아니었고 현장 MC였는데 CGV를 대관해서 자리가 없어서 이제 용산에 자리 없어서 CGV를 하나 더 대관해서 이제 거기서 이제 영상 보여주고 한데 이제 팬 서비스 차원에서 홍진호 선수가 이제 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, 와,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될까, 프로게이머인데도 그 두 선수는 좀 잘생겼더라. 비주얼이. 후광이 있던데. 요 상태에서 유령 2개 뜨거나 여왕 2개 뜨면 되겠네. 수리검 2개도 괜찮고. 혹시 모르니까 디바우러는 가능하면 킵해놔야겠다. 라인 여유있고. 디바우로 말하자마자 나오네. 이거 바꿀까? 안 바꾼 게 낫겠지? 바꿀까? 아씨, 괜히 또 에픽 꼬이면 이렇게 토 나올 것 같은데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고민되네. 일단 팝에서 좀 치워야겠다. 팝에 치우고 생각해보자. 고스트, 드라군, 아까.
Not enough minerals.
이 상태에서 수리검 하나 떠주고 디바로 모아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매직이 씨. 뭐 있다 이거. 허. 너무 안 겹치네. 아, 디바로 합치라는 건가 이 뜻은? 파벳. 하이템플. 아, 디바로 합칠까요? 아, 좀 끊겨요. 아, 이게 그 화면이 끊기는 게 아니라 렉이 걸린 거예요. 게임 렉, 게임 렉. 나 혹시 모르니까. <clears throat> 디바로 계속 놔둘게요. 6리크 될 때 합치면 되겠다. 이게 지금 이 상황에서 클접이 꼭 여왕 단일이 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다양성 있는 게 클리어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하거든요, 저는.
아까 제가 에픽 5개 뽑았거든요. 합치면 여왕 무조건 나온다고요? 핵타워 한 8개 정도 있으면 깰걸요? <laughs> 나가. <laughs> 핵타워 한 3개 정도 나오잖아. 그럼 나가. 그럼 돼. 드래곤? 가디언? 봐봐, 이게 지금 이렇게 뜨잖아, 이게. 어? 형 가셨네? 게임 터지신 듯? 다크. 히드라? 아, 스타시 가다 터지셨구나. 아, 저 지금 되게 고민이에요. 지금 그거, 지금 오버로드를 엄청 빨리 시작해가지고 물량도 여유가 있고. 아따, 복잡하네, 씨. 설마 디바우로? 아니고 파벳? 히드라? 야, 이것도 점 들어도 생각해야겠네. 일단 6리크거든? 리버? 레이스? 닥템 아까 있었잖아. 촉수. 유니크 여기 하나 봐가지고 아칸? 이상한 그것도 되죠 지금? 이러면? 좀 있으면. 갔다와. 스카웃. 아, 이거 지금 너무 욕심부리다가 배 터질 것 같은 그런 각인데. 발키리 나오면 되나? 아, 잠깐만, 잠깐만. 히드라.
골리앗? High Templar? 이거 합쳐도 되지. High Templar 합쳐도 되잖아. 그 여왕? 아, 이거 Devourer 합쳐야겠다. 그 Marine? 그러면 이제 생각이 영업 좀 주고, 이 상태에서 팝에 뽑고 Lair를 3마리를 더 만들어야 되네. 이거 놔두고 저 센터 치워야 돼. 치운 게 맞겠죠? 어차피 여기 epic 나와도 자리가 구리니까. 아따 복잡하다 씨. 팝. 스카웃. Dragoon? Lair 하나 더 만들어야 돼. 라인 좀 해도 돼. 팝에 뱀새끼. 오케이. 그럼 이 상태에서 뱀 넣고. 아, 여기 하나 더 있었구나. 아씨. 발키리. 뭐 남은 거지? 아, 그 High Templar. 씨.
Insufficient Vespene gas.
잠깐만. 아, 이거는 성공하면 랜타디 존나 고수가 되는 거고, 실패하면 그냥 존나 욕을 먹는 거야. 됐다. 저글링?
히드라 놔둘게요. <laughs> 바람분들. 지금 필드 딜은 차고 넘치네. 업이 좀 딸린다. 확실히. 이게 히드라를 놔둬야 되는 게 점드라, 이거 나중에 요 두 개를 합쳤을 때 점드라도 노릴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하템이 떴을 때 저기 뭐냐 그것도 노릴 수가 있어요. 지금 이중 미션이 가능하기 때문에. 물론 <laughs> 운이 좋아야겠지만 꿈은 클수록 좋은 거잖아요. 네. 오유딩크가 아니지. 그러니까 이거 합치면 하템이 나와. 이거 합치고 하템 나오고 히드라 나오지. 그러면 점드라케랑 그 다음에 이상한 시민들 뭐 그 캐릭터 해가지고 시민을 그 저글링으로 박아놓으려고 차라리 아싸라게. 이렇게 이거 좀 아껴놔야겠죠? 지금 내가 984kill이니까 984, 986. 오케이. 그러면 비행기랑 드래곤. 이게 이름 뭐지? 스타를 안 해가지고. 비행기, 큰 비행기, 드래곤. 아, 아비터. 오케이. 중요한 게 아니야, 근데 그거는. 오케이. 하이템플러 나왔죠? 이상한 하나 됐죠? 아, 오케이, 됐죠? 그 다음에 드래곤. 이제 히드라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히드라. 아, 하이템플러? 오케이, 괜찮아. 자, 오케이, 뮤탈. 여왕 나왔죠? 오케이, 이 상태에서 팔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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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개 가스로 그대로. 몇 나지 이게?
아, 씨발, 막지마! 오오오오! 아씨, 길막 지렸다, 시민. 됐다! 뭘 업그레이드 딸려. 저 촐이잖아요. 예. 다른 BJ는 헷갈리신 거 아니죠? 저 촐이에요, 촐이. 예.